안녕하세요. 저희는 청정원정대 일 기 와!
또박이입니다. 또박이는 언제 어디서나 함께 활동할 수 있는 팀인데요. 그래서 저희는 항상 소통하며 청정원정대 활동에 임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제가 만들어낼 수 있는 최선의 결과물을 도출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좋은 컨텐츠를 마구마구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청정원정대로서 재밌고 알찬 활동을 수행할 팀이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또박이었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는 정책으로 청,
청년들의 심,
심정을 헤아려
환, 환한 미래를 밝힌다. 청심환입니다.
와! 저희 청심환은 청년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책을 소개함으로써 그들의 어려운 마음을 달랜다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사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열심히 활동하면서 많은 청년분들에게 좋은 청년 정책 공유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청년들의
심정을 헤아리는 그날까지
안녕!
안녕하세요. 청년 크리에이터 청정원정대 일 기 젠느에서 기획과 연출을 담당하고 있는 서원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촬영과 편집을 하고 있는 이성준입니다.
청년들을 위한 정부의 정책들이 청년들 바로 앞에 있을 수 있도록 저희 젠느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청정원정대 일 기로 뽑힌 송은정입니다. 앞으로 재미있는 영상들로 다양한 국민들과 청년들에게 정책을 홍보하고 그로써 함께 소통하고 교류하는 청정원정대가 되겠습니다.
하나, 둘.
안녕하세요. 저희는 새콤 달콤입니다.
청년들에겐 복잡한 청년 정책을 새콤달콤하게 설명할 저는 공간 미술을 맡은 김혜인,
일러스트와 자막 디자인을 맡은 백원국,
연출과 촬영을 맡은 반유진입니다.
어, 잠시만요. 저희는 청년들에게 필요한 정책을 쉽고 재밌게 소개해드릴 수 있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